심상치 않은 코로나 확진자 급증에 방역당국이 백신 추가 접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 차 접종 오 개월 이상 지난 성인을 대상으로 사전 예약 없이 추가 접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기지역 코로나 일일 확진자가 연일 천오백 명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행 이전과 비교할 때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체 확진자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육십 세 이상의 경우 집단 감염보다 소규모 접촉으로 인한 지역사회 감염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확진자 비중이 가장 높았던 요양병원 등의 집단 감염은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든 반면 지역사회 접촉으로 인한 감염은 사십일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도 방역당국은 요양시설에 대한 추가 접종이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서면서 지역사회 감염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령대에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 상황이며 여전히 육십 세 이상과 이십 세 미만 연령층이 신규 확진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방역당국이 십팔 세 이상 모든 성인들을 대상으로 추가 접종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주 삼 일이던 예방접종 요일제를 잠정 중단하고 접종 대상자에 대해선 예약 없이 당일 방문 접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백신 접종 예약 요일제 운영을 한시적으로 중단합니다. 사전 예약 없이 언제든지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추가 접종이 가능하니 접종 대상이신 분들께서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십구 세 이하 성인의 경우 이 차 접종 이후 오 개월, 육십 세 이상의 경우 사 개월이 지나면 접종 대상이 됩니다. 예약할 경우엔 이틀 이내에 접종이 가능하고 예약 없이도 지역 병의원을 방문해 당일 접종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조기 접종을 원할 경우 해외 출장 등 개인 사유가 있으면 가능하지만 개인 사유가 없으면 잔여 백신을 예약해야 접종할 수 있습니다. 얀센 접종자나 면역 등 건강 문제가 있는 사람은 이 차 접종 이 개월부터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중앙정부의 확진자 재택치료 방침에 따라 도내 재택치료 비율은 전체 확진자의 사십오 퍼센트로 올라간 상황입니다. 경기도는 평택 박애병원과 오산 한국병원 등 아홉 개 병원을 확진자 외래진료 병원으로 지정해 응급이송과 입원 등 환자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일국입니다.